이사하실 때 여러 업체의 방문 견적 번거로우셨죠? 이제 여러 이사업체의 방문 견적 없이 이사 비용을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이사 시스템, 이사마스터를 만나보세요. 이사마스터는 정확한 이사 물량을 산출하고 입찰 시스템을 통해 여러 업체의 이사 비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업체별 평가 정보를 확인하고 고객님의 조건에 맞는 이사업체를 선정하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사마스터는 쉽고 빠르게 여러 업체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여러 업체의 번거로운 방문 견적, 이제 단 한 번으로 끝! 이사가 편해집니다. 이사 잘하는 기술, 이사마스터.